자, 세상에는 만병통치약 없습니다. 자, 만병통치약이 뭡니까? 어떤 병이든 다 고친다는 약을 말합니다. 다 알아요, 그죠? 그래서 신체 질병이 됐던 정신 문제든 마음 문제든 심리 문제든 뭐든 아프다 그러면 이 약 하나 잡숴봐, 다 치료해 라고 하는, 이렇게 치료할 때 만병통치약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거 하나 갖다 놓고 평생 그거 하나만 있으면은 아플 때 그것만 하면 무조건 치료되니까. 그러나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듯이 세상에는 만병통치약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이고 진리입니다. 그런데 왜 만병통치약이라는 이렇게 말하는, 한번 잡숴봐라고 하는, 다 치료해라고 하는 이 말에 왜 이렇게 이런 허무맹랑한 말에 왜 이렇게 쉽게 속을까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왜 파멸시킬까요? 왜 이렇게 현혹이 쉬울까요? 아파서 그렇겠죠. 당연히 이해합니다. 얼마나 아프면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으면 독약이라도 먹어야 된다라는, 그래서 먹으면 그게 만병통치약이냐고요. 그래요. 만병통치약, 안 아프게 만드는 약이에요. 죽으면 안 아프니까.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자기 자신의 치료법은 만병통치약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 말에 현혹돼서 속아서 자기 자신을 파멸시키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만병통치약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잘못됐을까요? 아니면 그 말에 속아가지고 그 자기 자신을 파멸하는 사람들이 잘못됐을까요? 누가 잘못했을까요? 자, 신체 질병은 신체 부위마다 질병이 모두 다르다라는 거, 그래서 치료법도 모두 다르다라는 거, 그건 당연한 겁니다. 또 마음이 아플 때는 마음 상태, 즉 정신 문제냐 마음 문제냐 심리 문제냐에 따라서 치료법이 다릅니다. 정신 문제는 정신으로, 이런 식으로 마음이 아플 때는 정신 문제인 경우는 정신치료를 하고, 마음 문제인 경우는 마음 치료를 하고, 그리고 심리 문제인 경우는 심리치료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왜 마음이 아프다라고 하면은 정신 문제로 가면 만병통치약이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정신치료를 하면 모든 것이 다 치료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굳건하게 믿고 현혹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죠, 지금요.
또 마음이 아플 때 심리 문제만으로 모든 걸 심리 문제 대처법으로 모든 것들을 다 치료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부지기수고, 또 그 말에 속아가지고 거기에 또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 결국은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최소한 다른 거는 몰라도 제가 이렇게 마음 포럼을 진행하면서 마음 원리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지금 매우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이 마음 원리의 기본만이라도 알면은 마음이 아플 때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 즉 정신 문제냐 마음 문제냐 심리 문제냐를 진단할 수 있게 됩니다. 마음 원리만 기본적으로 알아도. 그래서 정신 문제는 정신치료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마음 문제는 마음치료, 즉 자가치료를 하는 게 당연한 거고, 심리 문제는 심리치유 또는 대체요법으로 치유해야 하는 거, 회복해야 되는 거 당연히 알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이 정신 문제의 정신치료, 심리 문제의 심리치유와 대체요법 등은 매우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마음 문제의 마음치료, 즉 자가치료법은 전혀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왜? 마음 원리를 이야기하는 사람이 그동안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이 한국심리교육원 자체가 진짜 오래 걸렸는데 마음이론과 속마음이론, 즉 마음이 작용하는 원리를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개발을 해서 체계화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미 정신문제라든가 심리문제라든가 이 문제는 지금 널리 많이 알려져 있지만 마음 문제에 관련된 마음치료, 즉 자가치료법은 지금 알려진 게 없어요. 아예 그냥. 그래서 이걸 만든 겁니다. 그래서 KIP 마음치료를 만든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서 현재까지 마음 문제를 치료하는, 자가치료하는 마음치료를 지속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 상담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이야기하는 거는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를 일단 진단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정확한 치료법을 알려주는 상담인데, 이때는 사연을 분석하면 절대 안 됩니다. 사연을 분석하는 심리 상담과는 완전 다릅니다. 마음 상담은 완전 다른 상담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 상담을 했을 때 정신 문제는 정신과 치료를 권합니다. 저는. 또 심리 문제인 경우에는 심리치유 또는 대체요법을 권합니다. 본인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을 권합니다. 마음치료일 때는 당연히 마음치료를 권합니다. 왜? 마음 상태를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치료법이 완전 다릅니다.
결국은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마음 포럼 하면서 또 다른 포럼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마음치료는 유일하게 자가치료법으로만, 상담이 없는 자가치료법으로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정신문제인 경우에는 마음치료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정신과 치료부터 먼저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심리문제인 경우는 수많은 심리상담실이 있고 또 치유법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치유를 하면 어렵지 않게 회복됩니다라고 권고를 하는 겁니다. 왜? 저는 만병통치약을 갖고 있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마음치료만큼은 자가치료를 하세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정신치료는 정신과 치료를, 그리고 심리 문제에 관련된 심리치유에 대해서는 심리상담이 됐던 대체요법이 됐던 그것을 하시라고 계속 권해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지금 이 순간에도 만병통치약을 찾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만병통치약을. 그리고 자신의 치료법이 만병통치약이라고 자랑하고 홍보하고 엄청난 그런 이야기를 엄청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마음 상태, 즉 정신 문제인지 마음 문제인지 심리 문제인지조차도 진단하지도 못하는 사람들이 자신의 치료법이 만병통치약이라고 주장하는 것, 그리고 그렇게 자기 자신의 마음 상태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렇게 만병통치약을 한번 짭싸봐 하는 사람들한테 현혹돼 가지고 그렇게 또 그런 만병통치약이 있을 거라고 굳게 믿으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찾아서 다니면서 노력하고 자기를 파멸시키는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게 현실입니다. 현실. 그런데 이 결과는 너무도 참혹합니다. 자기 자신의 인생이 파괴되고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파괴하는 인생 파괴자가 되는 이 악순환의 현실을 바로잡지 않으면 자신을 비롯해서 배우자는 물론이고 자녀들과 가족들과 자기 자신의 소중한 인간관계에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 대가를 치르면, 즉 인생이 파괴되는 대가를 치르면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만병통치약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각 분야마다 치료법이 다르고 그리고 분야마다 치료는 다른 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은 다른 치료를 하실 것을 권합니다. 그 사람이 진정한 치료 전문가입니다. 최소한 여러분들은 이 정도만큼은 알아야 자기 자신이 이 만병통치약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기 자신이 만병통치약을 찾아다니는 그런 인생의 우를 범하지 않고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점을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